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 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말씀 묵상으로 월요일 아침을 힘차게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모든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사 눈동자와 같이 지켜 보호하시며 우리의 걸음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함께 기도함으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묵상하는 모든 시간 가운데 풍성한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성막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른 제작 과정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막의 제작 과정은 다른 물품들과 다르게 길고 복잡했죠. 모든 재료와 기술자들이 모집되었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드디어 성막 만드는 일을 시작하여 완성합니다.
성막 제작 과정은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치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성막은 모세가 산 위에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정확하게 세워져야 했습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지었으니 라는 팔 절의 표현은 성막이 사람의 상상력에 의해 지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제작되었다는 것을 정확히 뒷받침하여 보여주죠. 성막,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해 많은 재료가 필요했고 다양한 재료가 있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오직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사용되었죠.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여러분, 재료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풍부하고 값비싼 재료가 있더라도 목적을 잃어버리면 그저 쓸모없는 쓰레기로 전락할 수 있죠. 우리 삶에도 여러 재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물질, 지위, 은사와 재능, 다양한 재화들이라는 재료들을 주셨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사용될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유용하게 쓰일 것입니다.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것이죠. 우리 삶에 주어진 재료들은 올바른 목적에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목적이 사라진 재료들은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에서부터 벗어나게 하죠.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에 허락하여 주신 재료는 어떤 것들이 있으십니까? 재료의 목적을 분명히 가지십시오. 목적을 영원한 것에 두십시오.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 재료를 아름답게 사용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재료에는 다양함도 있습니다. 성막을 제작함에도 다양한 재료들이 사용되었죠. 재료는 다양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의 재료만 가지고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이 가진 것만을 바라보며 우쭐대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가진 것은 다양한 재료 중 일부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는 다양한 은사와 재능, 다양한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각자 하나님이 허락하신 재료를 가지고 충분히 발휘하며 다른 이의 가진 것을 멋지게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각자에게 허락해 주신 은사를 겸손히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끝으로 재료는 연합을 위한 것입니다. 다양한 재료가 각기 따로 놀면 집은 지어질 수가 없습니다. 서로 연합하며 결합하여 선을 이루어야 하죠. 각자의 가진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졌다면 다 필요한 것이며 한 목적을 위해 함께 지어져 가야 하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재료, 그러니까 물질과 지위, 은사와 재능, 인맥과 다양한 재화들이 적다고 낙담하지는 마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눈에 어쩌면 보잘것없어 보이며 적어 보이는 그 재료가 없이는 집이 완성될 수 없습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재료들이 크고 많으신지요? 그렇다면 나와 다른 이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아주며 더욱 겸손히 합력하여 선을 이룸에 힘쓰십시오. 이것이 재료가 연합되어야 할 이유입니다. 길 위의 교회로 부름을 받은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님의 임재가 있는 몸된 교회를 온전하게 세워가고 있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는 많은 재료가 필요하고 다양한 재료가 필요하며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룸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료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임재가 있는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기 위해 겸손히 그것들을 드리십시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세워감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작고 부족하면 작고 부족한 모습으로, 넘치며 풍성하면 넘치며 풍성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위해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목적이죠. 주님의 임재입니다. 개인의 삶과 가정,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그 의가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허락하신 다양한 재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다양한 재료들을 왜 주셨는가? 누구를 위해 사용해야 하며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가 깊이 고민하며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발견하고 은혜로 주어진 오늘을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